부자가 되려면 금전운이 함께해야 하는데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찾아와도 금전의 기운이 막혀 있으면 스쳐 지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재물운이 좋아지는 날을 기다린다고 해서 저절로 금전운이 열리는 것은 아니지요. 집안의 흐름과 기운을 바로잡아야만 재물운은 물론 대운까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풍수에서는 작은 물건 하나, 색깔 하나가 금전 흐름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집안에 어떤 색이 자리하느냐에 따라 재물의 기운이 머물기도 하고 흩어지기도 하지요. 특히 아무렇지 않게 두고 쓰는 물건의 색깔이 오히려 금전운을 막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기운의 흐름은 이미 단절되어 돈이 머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풍수학에 따르면 여러 사례를 통하여 특정 색의 물건이 집안에 자리할 때 돈의 흐름이 끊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점이었는데요. 사람들은 그저 취향에 따라 물건을 두지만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기운을 담는 매개체입니다. 색의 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집안의 재물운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지요. 여러분의 집안 어딘가에 무심코 둔 물건 하나가 금전운을 흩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은 금전운을 빼앗는 색깔의 물건들은 물론 현실적으로 대응하는 방안에 대해 전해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집안의 색 하나만 바꿔도 금전의 문이 열리는 원리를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단순한 색이 금전운에까지 영향을 줄까요? 먼저 풍수에서 색과 재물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풍수에서 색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장식이 아닙니다. 색은 보이지 않는 기운을 담고 흐름을 바꾸는 매개체이지요. 사람이 옷을 입을 때 색에 따라 기분과 인상이 달라지듯 집안의 색 또한 그곳에 머무는 기운의 성격을 바꿉니다. 풍수의 근본은 오행에 있습니다. 목화, 토, 금수 5가지 기운은 서로 돕고 서로 제어하면서 균형을 이루는데 이 오행마다 대표하는 색이 존재하지요. 목은 푸른빛으로 성장과 확산의 힘을 상징하고 화는 붉은빛으로 활력과 확장의 힘을 드러냅니다. 토는 노란빛으로 중심을 잡고 균형을 이루며 금은 하얀빛으로 맑고 단단한 기운을 지닙니다. 수는 검은빛으로 깊고 유연하게 흐르는 성질을 가집니다. 문제는 이 기운들이 항상 조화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느 한쪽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균형이 무너지고 기회와 재물의 길도 함께 막히게 됩니다. 집안의 특정 색이 과도하게 자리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한쪽으로 쏠리면서 재물의 흐름이 정체되거나 빠져나가 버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돈이 쌓이기도 전에 타버리고 물의 기운이 너무 강하면 돈이 들어와도 머무르지 못하고 흘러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집안에 어떤 색이 자리하고 있는지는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색은 그 공간에서 살아 숨쉬는 기운의 성격을 규정하고 그 기운은 결국 사람의 운과 재물의 길까지 바꾸어 놓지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늘 공간의 색을 중요하게 살피고 조화와 균형을 맞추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색이 금전운을 막는지, 그리고 특별한 시기에는 왜 더 주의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올해는 을사년으로 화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색의 영향이 평소보다 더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집안에 두었을 때 금전운을 사라지게 하는 대표적인 색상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검은색은 깊이와 무게를 상징합니다. 수의 기운을 대표하는 색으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힘을 지니고 있는데요. 겉으로는 안정과 단단함을 주지만 지나치게 많아지면 돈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그림자가 됩니다. 올해는 불의 기운이 점점 커지는 해입니다. 불과 물은 본래 맞서기 때문에 화가 강해지는 시기에 검정색이 집안의 중심을 차지하면 재물의 균형이 깨지고 돈은 흐르지 못한 채 막혀버립니다. 돈은 흘러야 늘어나는데 검은 기운은 그 흐름을 붙잡아 정체시키는 역할을 하지요. 물론 큰 부자에게는 이 힘이 다르게 작용합니다. 이미 가진 재산을 지켜내야 하는 사람에게는 검정색의 기운이 울타리처럼 작용해 안정과 보존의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직 재물을 모으고 길을 열어야 하는 사람에게 검은색은 기회를 차단하는 벽이 됩니다. 흐름이 끊기면 돈이 쌓이지 않고 사람과 기회도 멀어질 수 있지요. 실제로 옛날 장사꾼들은 검은 지갑을 꺼렸습니다. 돈을 검은 주머니에 넣으면 늘 정체되고 거래가 막힌다는 경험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검은색 가구와 소품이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집에서는 활력이 줄고 금전의 순환이 느려지는 사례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은 어떠신가요? 검은색이 안정을 주는지 아니면 안정이 아니라 그림자가 되어 돈의 흐름을 막고 있지는 않은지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물건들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다음으로 회색은 처음 보면 세련되고 차분하게 느껴집니다. 요즘은 올그레이 인테리어가 유행처럼 번지며 소파 커튼, 러그, 심지어 벽지까지 모두 회색으로 맞추는 집들이 많은데요. 겉으로는 단정하고 깔끔해 보이지만 풍수적으로는 재물의 기운을 막아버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색은 다른 색처럼 강한 활력을 가지지 못합니다. 불의 힘처럼 타오르지도 않고 나무처럼 자라지도 못하며 물처럼 흐르지도 않습니다. 그저 머물며 빛을 흡수할 뿐입니다. 집안에 회색이 많으면 기운이 고이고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금전 흐름 역시 함께 정체되어 흐르지 못합니다. 실제로 현금 흐름이 중요한 사업을 하는 가정에서 소파와 커튼, 러그, 심지어 벽까지도 회색으로 꾸며두었습니다. 집주인분은 좋다고 해서 유행이라고 해서 따라했는데 오히려 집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것은 정적과 무거움이었고 가족들은 늘 피곤을 호소한다고 하셨는데요. 문제는 이뿐만 아니었습니다. 수험생인 자녀들은 공부에 집중하지 못했고 사업계약도 마지막 단계에서 무산이 되며 오랫동안 정체된 상태가 이어졌다고 하셨지요. 이에 회색을 줄이셔야 하고 가정의 운에 맞게 색상을 사용해야 한다고 조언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후 집안 공기가 한결 밝아졌고 금전 흐름 역시 서서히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물론 회색은 재물을 한순간에 흘려버리는 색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장 무서운 점은 기회를 붙잡아 두지 못하고 그대로 멈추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활력을 잃은 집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지 않고 돈이 움직이지 않으니 결국 사람의 운도 정체되지요. 여러분의 집은 어떠신가요? 혹시 겉으로 보이는 세련됨을 위해 모든 것이 회색인 공간을 만들지는 않으셨나요? 무엇보다 전통적인 풍수에서는 활력이 끊긴 색을 가장 경계합니다.
회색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돈의 기운을 가두고 사람의 삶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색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파란색은 시원하고 청량한 인상을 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색입니다. 자유와 평화를 상징하며 본래는 수와 목의 기운을 품고 있는데요. 나무가 자라려면 물이 필요하듯 파란색은 성장과 확산의 힘을 키우는 역할을 하지요. 그래서 학업이나 창의성을 자극할 때 좋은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색의 기운이 강하고 좋은 만큼 특정 시기에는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올해를 기점으로 당분간은 화의 기운이 강해지는 해입니다. 불이 커져야 하는 시기에 수의 기운이 강하면 불과 맞부딪히게 되고 균형은 쉽게 무너지지요. 특히 파란색은 물의 성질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재물운과 상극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물이 불을 꺼버리듯 돈의 불길도 꺼져버리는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재물은 흘러야 하지만 동시에 쌓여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파란색은 흐름을 지나치게 자극해 재물이 모이지 못하고 씻겨 내려가게 만듭니다. 돈이 들어와도 금세 사라지고 관계나 기회도 오래 머물지 못하고 흩어지지요. 그렇기에 여러분도 혹시 집안에 파란색이 지나치게 많지 않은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겉으로는 시원하고 아름다워 보여도 파란색은 재물의 흐름을 붙잡지 못하고 흩어버릴 수도 있다는 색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어떤 색이 금전운을 막는지 대표적인 경우를 살펴보았는데요. 그러나 색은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으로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집안에서는 늘 사용하는 물건과 가구의 형태로 나타나고 공간마다 다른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떤 물건이 금전 흐름을 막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요. 지금부터는 집안의 공간별로 금전운을 달아나게 하는 색깔의 물건과 그 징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집안으로 들어서는 현관이 있지요. 현관은 단순히 집에 드나드는 통로가 아닙니다. 돈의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오는 첫 자리이자 재물의 관문입니다. 이곳이 막히면 아무리 노력해도 돈은 머무르지 못하고 기회는 문 앞에서 흩어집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현관 바닥에 검은 매트를 깔아둔 집은 들어서는 순간부터 기운이 눌리게 됩니다. 물론 집주인에 따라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지만 보편적인 것을 말해드리는 것인데요. 신발장이 블랙이나 차콜 같은 어두운 색으로 벽을 가득 채우면 현관은 더욱 무겁고 답답해지지요. 밝아야 할 입구가 어둡게 막히니 기운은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문 앞에서 끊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차가운 푸른빛의 조명이 켜져 있다면 재물의 흐름은 더욱 약해집니다. 현관은 집의 얼굴이자 운의 목입니다. 이곳이 무겁고 칙칙하면 돈은 들어오지 못하고 기회도 함께 사라집니다. 현관이 밝고 따뜻해야 재물의 길이 열리고 집안 전체의 기운이 살아납니다. 집안에 들어와서 마주하는 거실은 가족이 모이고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집안의 기운이 순환하며 흐르는 자리이기 때문에 활력이 가득해야 재물도 머물고 불어납니다. 그런데 최근 많은 집에서 올 그레이 인테리어가 유행처럼 번지며 소파와 커튼, 러그까지 회색으로 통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색은 겉보기에는 세련되어 보이지만 풍수적으로는 기운을 정체시키는 색입니다. 소파와 커튼이 모두 회색이라면 대화와 웃음이 줄고 집안의 흐름도 무겁게 가라앉을 수 있지요. 여기에 러그와 가구까지 검정색과 같은 다운이 되는 무채색으로 맞추면 에너지가 돌지 않아 손님이 찾아오지 않고 새로운 기회도 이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TV 화면이 꺼져 있을 때는 블랙을 띠게 되는데요. TV 주위의 벽면도 블랙으로 넓게 자리한다면 중심의 기운마저 흡수되어 집안은 활력을 잃게 됩니다. 거실은 집안의 순환을 책임지는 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이 회색으로 가득 차 있으면 흐름은 멈추고 재물운이 막히지요. 공간에 생기를 더해야 순환이 살아나고 돈도 따라 들어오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공간 중 하나인데요. 침실은 사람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고 재물을 쌓아두는 자리입니다. 이곳이 안정되지 않으면 돈은 들어와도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지출은 반복됩니다. 그런데 침실에 검은색이 많으면 문제가 심각할 수 있습니다.
검은 침구와 어두운 커튼은 수의 기운을 과도하게 불러와 화의 기운을 꺼뜨리고 공간을 무겁게 만듭니다. 잠자리에 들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기운은 점점 소모되며 돈은 머무르지 못하고 정체됩니다. 검은색은 본래 안정의 힘을 지니지만 침실에서는 그 힘이 정체로 바뀌어 금전운을 막아버리지요. 제가 본 한 가정은 블랙 침구와 차콜 커튼을 사용했습니다. 겉으로는 세련돼 보였지만 가족들은 늘 잠을 설치고 예기치 못한 지출이 이어졌습니다. 침구와 커튼을 아이보리와 베이지로 교체하고 따뜻한 조명을 두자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잠이 깊어졌고 작은 지출이 줄어들면서 돈도 조금씩 들어오는 것 같다며 신기해하셨지요. 사실 침실은 재물을 담는 그릇과 같습니다. 그릇이 어둡고 무겁다면 재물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따뜻하고 밝은 색으로 기운을 밝혀야 돈이 머물고 삶의 흐름도 단단해집니다. 다음으로 부엌은 불의 기운과 곡식의 기운이 만나는 곳입니다. 여기서 음식을 통해 가정의 기운이 채워지고 재물의 길도 함께 열리지요. 그런데 주방 식탁에 파란색이 너무 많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푸른빛은 불의 기운과 충돌할 수 있는데 이것은 곧 식탁의 에너지를 꺼뜨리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주방이라는 공간은 물과 불이 함께 있는 공간이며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곳인데요. 균형을 깨트리는 한 가지 색이 지나치게 많게 된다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푸른색은 식욕을 억제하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밥과 국이 파란 접시에 담기면 신선해 보이기는 하지만 먹는 즐거움은 사라지고 음식을 충분히 먹지 못해 간식과 외식을 더 찾게 됩니다. 결국 식비는 늘어나고 지출이 커질 수 있지요. 부엌은 불과 곡식이 어우러져 재물을 길러내는 자리입니다. 여기에 푸른색이 많으면 불은 약해지고 풍요는 줄어듭니다. 따뜻하고 밝은 색으로 불의 기운을 살려야 재물이 쌓이고 가정의 운이 안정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재물운을 막을 수도 있는 이 색상들을 우리 집안에서 모두 치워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현실에서 우리는 이미 쓰고 있는 가구와 물건을 쉽게 바꿀 수 없고 또 어느 정도의 색은 생활 속에서 불가피하게 자리하게 되지요. 이때 정말 중요한 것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조절하느냐입니다.
지금부터는 위험한 색을 현명하게 다루고 대체 색으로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색들은 금전 흐름을 막는 색이 될 수 있지만 사실상 모든 것을 치워버릴 수는 없습니다. 이미 쓰고 있는 가구와 물건이 있고 생활에 편의상 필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위험한 색을 완전히 배제하기보다 비율과 위치를 조절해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60대 30대 10의 비율입니다. 집안의 큰 면적을 차지하는 주조색은 60%, 안에서 안정된 색을 쓰는 보조색은 30%로 변화를 주며 포인트 색은 10%를 넘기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앞서 말한 색상은 이 포인트 비율 안에서 허용해주는 것이지요. 특히 집안의 중심이나 침실 같은 축적의 공간에서는 조금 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명도와 채도의 조절도 중요합니다. 검은색을 반드시 써야 한다면 광택이 나는 블랙 대신 나무결이 드러나는 우드로 바꾸면 안정의 기운은 살리고 정체는 줄일 수 있습니다. 회색을 좋아한다면 차가운 딥 그레이 대신 따뜻한 웜 그레이나 베이지가 섞인 회색을 쓰면 활력이 더해질 수 있습니다. 파란색이 꼭 필요하다면 네이비처럼 무겁게 깔리는 색 대신 청록이나 dusty blue 같은 차분한 톤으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요. 무엇보다 재질과 조명도 색의 기운을 크게 바꿉니다. 블랙 금속 손잡이는 차갑게 기운을 끊지만 매트 골드나 브론즈 손잡이는 부드럽게 기운을 이어줍니다. 린넨과 우드 라탄 같은 자연 재질은 회색과 검은색의 무거움을 덜어내고 따뜻함을 불어넣어주지요. 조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갑고 푸른빛 조명은 재물의 흐름을 끊지만 따뜻한 전구색은 기운을 부드럽게 연결시킵니다. 현관에는 블랙 매트를 두더라도 우산꽂이나 손잡이를 골드로 바꾸면 기운을 살릴 수 있습니다. 거실에서 그레이 소파를 유지하더라도 쿠션과 러그에 초록과 노랑을 더하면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침실에 네이비 커튼이 있다면 아이보리 침구와 우드 스탠드를 두어 균형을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재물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위험한 색을 완전히 없애려 하기보다 비율과 명도, 재질을 조절하고 대체 색으로 균형을 이루는 것이 현실적인 활용 방안이지요. 이렇게 작은 조정만으로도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은 살아나고 금전운은 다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색상 하나, 물건 하나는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재물의 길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지요. 특히 올해부터는 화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색의 영향은 평소보다 훨씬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검은색은 흐름을 붙잡아 정체를 만들고 회색은 활력을 빼앗아 기회를 막으며 파란색은 재물을 씻겨 내려가게 하지요. 하지만 이런 색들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조절하고 대체 색으로 균형을 이루는 것이 풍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의 집안은 어떤 색으로 채워져 있으신가요? 지금 당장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막혀있던 재물운이 다시 흐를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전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금전운을 위해 선택한 색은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